Trade in progress. 어, 지금 오고 있는 중이다. 그런 건가? 기다려봅시다. 그러면 티타나이트가 도착을 하면 대형 셔틀을 만듭시다. 어, 폐물상! 왔어, 왔어. 구경해야 돼, 구경해야 돼. 어디야? 어디니? 벌써 왔어? 헉! 와, 나 구경 못했는데. 아, 기다리고 서 있을걸. 뭐 이렇게 생겼어, 티타늄. 티타늄 두 개. 티타늄 두 개. 광석 두 개. 세라믹. 세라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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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믹. 세라믹 내가 다 쓰지 않았니? 세라믹, 세라믹, 세라믹. 세라믹 어디 있지? 세라믹 어디 있지? 아, 이런. 세라믹. 세라믹. 아, 세라믹, 세라믹, 세라믹. 이걸 구웠던가? 오랜만에 써보는데? 세라믹? 구웠던가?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세라믹 하나 있어. 세라믹 하나 있어. 텅스텐. 아, 이거 물건들이 바닥에 있으니까 참 불안하다. 이거 물건들이 바닥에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요. 이거를 대형 없어? 대형? 근데 또 그거에 또 포인트를 또 써야 되잖아. 초대형 플랫폼. 철이랑 레진이랑 초대형이랑 플랫폼이죠? 꽂는 거 아니고. 꽂는 거 큰 저장소. 이건 꽂는 거는 아니고 이제 여기다가 저장소를 쪼로록 붙이는 거니까. 이거 몇 번째 있는 거지? 그 돔 같이 생긴 거 어디 있는 거야? 이거다, 이거. 초대형 강철 두 개. 나 강철 하나, 강철 두 개, 철 두 개? 이건 너무 아까워. 안 돼. 안 돼. 야, 동그란 거 구멍 뽕뽕뽕 뚫어진 거. 이런 거 많이 꽂을 수 있는 거 없나? 구리, 유리, 플라스틱, 그라핀. 뭐가 이렇게 많이 필요해? 아, 뭐 저장하는 거 좀 없어? 큰 거? 동그란 거 뽕뽕뽕 많이 꽂을 수 있는 거 없나?
없는 것 같아. 중간 크기. 아니, 여기에 설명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불친, 불친절하지 않아? 이 중간 크기 generator 딱 누르면 이게 뭐 하는 물건인지 나왔으면 좋겠어. 나 이 알티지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나노 탄소 합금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splitter 얘는 뭐 하는 애인지를 모르겠고요. 저장소 요거 달랑 이거야. 분쇄기에 내가 너무 많은 쓸데없는 자원들을 써가지고 철 아까워. 철 아까워가지고 윈치, 텅스텐 하나, 고무 하나, 윈치 삼천 바이트. 하, 이거는 별에서 이걸 그러면 저장소를 만들어야겠다. 아이, 꽉 찼어, 꽉 찼어. 저장소, 저장소. 이 바닥에 있는 게 아무래도, 아무래도 찝찝해. 내가 어디 다른 별에나 어디 오래 갔다 오면 이게 사라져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 약간의 버그라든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얘를 여기다 끼워서 들고 가자. 하이드라진. 이것도 힘겹게 뽑은 거니까 저장을 하고, 어, 고무? 고무도 이런 건 녹화 안 할 때 해야 되는데. 이 아연 가지고 내가 만들어 볼 게 뭐였냐면 이, 이것들. 이것들. 부스트 모드. 근데 이것도 다 열어야 돼요. 넓은 모드, 좁은 모드, 억제 모드, 배치 강화물. 난 이거 만들고 싶은데, 아연. 배치 강화물이 뭘까? 아연. 큐큐큐 배치 강화물. 이게 뭔지 나 너무 궁금해. 아연이 있으니까. 나 출력, 아, 출력. 배치 강화물이 뭐지?
지형 도구, 곡선에 따라서 지형이 변한다고? 잠깐만요. 너 이리, 이리 와봐. 생긴 것도 희한하게 생겼네? 이따 써봅시다. 이 노즐 확장은 너무 좋았어요. 이것도 바위산 같은데 뚫을 때 좋았고, 이 지형 도구 증강 이걸 한번 해봅시다. 세라믹 하나, 하나 더 됐고, 여기서 갖고 와. 그리고 여기에 탄소? 탄소, 글쎄, 공작석, 공작석, 공작석 두 개밖에 없는 거야? 공작석 여기 하나 더 있어. 이제 보니 아연으로 만들 게 없네. 내가 볼 때 더 안 만들어 봐도 되겠는데. 여기 어디 하나 더 만든 거 어디 있어? 아, 멀구나. 열어서 아연을 꼽아. 아연이랑 laterite를 꼽아버려. 흑연이 쓸데없다 쓸데없다 했는데 포장기에 쓰이는 걸 알고 쓸데있는 걸 알아. 아, 예, 예. 예. 말 들어라. 아연. 그러니까 처박아도 언젠가 쓰겠지. 꼭 필요할 때가 있을 거야. 얘가 그래도 서브노티카에 금광석같이 쓸데없진 않아요. 어딘가에 다 쓸데가 있는데 그게 쓰는 빈도수가 꽤 높아요. 그쵸? 서브노티카의 그 금광석 같진 않아. 나비나. 얘를 어디다가 둘까? 이리 와라. 아니, 아니야. 전체를 들어. 저기, 저기 자리 있잖아. 보이지? 찾고 전체가 와. 여기 너도 여기 공작석 여기 맞아. 하나 꽂고 아연 여기 더 있네. 아연이. 공작석, 공작석, 공작석. 공작석이 꽤 있구나. 철망간 이거랑 똑같이 생겼네. 철망간 중석 이게 텅스텐이죠. 공작석이야 얘는. 어디 꽂을 데 없어. 공작석, 공작석.
너는? 너? 구리? 공작석이 구리 재련한 거잖아. 얘는 섬아연석. 탄소도 내가 여기다 붙여놨구나. 여긴 다 건전지 이런 애들이거든요. 이런 걸 다 가서 쓰고 올까? 근데 자리가 없어요. 갖고 갈 자리가 없어. 다 이런 배터리 이런 종류를 내가 여기다 놨거든요. 지금 일단 하나 더 끼울 자리가 있고, 얘네들도 어디다 꽂아놔야 돼. 이거 중요한 것들이야. 적철석 같은 거 이거. 답은 저장소다. 가득 찼니? 잠깐만. 두 개만 더 만들어. 이래라야 프린터야. 하나 더 갖다 꽂아야 되는데 이걸 직접 갖다 꽂을까? 꽂고 꽂고. 검사 검사 검사. 자, 나는 흑연을 찾으러 가야 돼. 여기 정리를 대충 해놓고 흑연, 흑연, 흑연. 암모늄, 암모늄 두는 데 있지 않나? 나 암모늄 두는 데 있지 않니? 저쪽에 나 암모늄 뒀던 것 같아. 탄소도 열고. 아니, 이, 이리 와. 잠깐만, 너 또, 또 꽂아야 돼. 그리고 얘를, 암모늄을 내가 저기 바닥에다 던져놨던 것 같은데 더 이상 바닥에 두면 안 되는데. 일단 다 꽂았지? 들어! 아니야. 암모늄은 내가 비교적 흔해가지고, 이거 봐. 다 썼어. 암모늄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암모늄 여기에, 얘는 귀한 자원이 아니라서. 근데 또 찾으면 없어요.
세 개, 석영, 흑연이 두 개. 일단 포장기 요거까지 해서 세 개가 있고, 음, 탄소 이리 와. 같은 데 두자. 탄소, 수소. 수소도 저쪽에 많은데. 자, 알루미늄, 적철석. 자, 일단 대충 정리가 끝났고, 저장소. 내가 여기다가 유기물을 왜, 왜 들고 다니는 거야? 뭐, 자원 모으다가, 자원 모으다 모였나 보다. 자, 통 필요하죠. 어, 지금 내가 티타늄 두 개를 갖고 있고, 이걸 만들 거야. 이거. 티타늄 두 개, 세라믹 두 개. 이거를 어디서 대형? 대형에서? 중간. 너 일로 와. 너 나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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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와. 일단 거기서. 대형, 대형 프린터 일로 와라. 대형 프린터. 자, 중형 셔틀, 큰 셔틀. 아, 광석이구나. 얘를 재련해야 되나 봐요. 티타늄. 얘를, 티타나이트를 광석으로 재련을 해야 되는구나. 자, 세라믹. 또 뒤, 뒤로 가 있어. 세라믹 두 개. 플라스틱 두 개는 내가 왜 들고 있나? 또 까먹었어. 와, 진짜. 이 깜빡깜빡. 이제 써놓지 않으면 모르겠는데. 어, 하얀색이네요? 하얀색이야? 뭐야? 연두색? 아, 약간의 연두빛이 나네. 정제한 티타나이트 티타늄 광석. 자, 전력이 좋아서 금방 되네요. 바람도 잘 불어. 역시 지구가 최고인가? 다른 데 가면은 바람도 안 불고 햇빛도 금방 져서 모자르고 전력이 너무 많이 모자라요. 야? 큰 셔틀. 티타늄 광석인데요? 이것도 문제가 있네. 이거 티타늄, 티타늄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닌가 봐요.
질소. 그라핀? 그라핀. 그라핀. 흑연. 히드라진. 흑연? 와, 진짜 있는 재료 탈탈 털어야 되네. 흑연 딱 두 개 있는데. 히드라진은 뽑아놓기 잘했다. 흑연, 아, 안 그래도 포장기 때문에 갖고 가야 되는데. 히드라진, 히드라진. 아유, 티타늄 광석 되게 복잡한, 어머, 꽉 찼대. 아, 플라스틱 씨? 여기, 여기 좀 있어봐요. 히드라진? 아, 언젠간 이 땅 속에 있는 게 다 없어질 것 같아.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질소, 질소. 파란색, 파란색. 너 일로 와. 여기 있어봐. 그라핀. 흑연이랑 그라핀 조합이라니. 하나 더. 너냐? 그라핀? 그리고? 어? 아니, 아니야. 암모늄으로 히드라진을 내가 만들었구나. 티타늄 광석. 그라핀 하나 어디 갔어? 그라핀 나온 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깜짝이야. 나 사라졌는 줄, 사라졌는 줄 알았어. 티타늄 광석이 티타늄 하나, 그라핀 하나야. 와, 공정이 되게 복잡해요. 끝없는 노가다야. 질소도 필요하고. 어, 너냐? 오, 신비하게 생겼어. 신비하게 생겼어. 땡. 자, 인젠 되겠지. 인젠 되겠지. 하, 된다. 드디어. 얘는 한 여덟, 아니야. 저장소 얼마나 붙이나 보자. 최소 네 개는 붙어야지. 안 그래?
그리고 전력 이거라도 빼갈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알티비인가 알티지인가 뭔가. 자, 얘가 만들, 만들어질 동안 저장소 내가 열어서, 그래, 가져갈 거면 가져갈 거면 어, 이거 재사용 가능이래. 이걸 갖고 가볼까? 이거는, 이거는 소모품이야. 이 저장소도 빼서 이것도 빼. 근데 이게 이 연료가 아니면 어떡하지? 연료가 또 모자르면 어떡해. 자, 산소 발생장치 이거 빼. 이것도 빼.